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기도하고 매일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모든 고난에서 또 건지주시는 우리 주님을 의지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음, 음, 주를 향한 나의 사랑을 주께 고백하게 하소서. 아름다운 주의 그 아래 살며 주를 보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 선포될 때에 땅과 하늘 진동하리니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아멘. 어, 오늘 생명의 삶 말씀입니다. 어, 생명의 삶 말씀은 시편 사십삼 장 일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말씀 얼마 안 돼서 제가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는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시 하나님이신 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퍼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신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을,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또 이렇게 자리를 빛내는 또 한 사람이 있네요. 손 흔들어 주세요. 손 흔들어 주세요. 예. 어, 손을 다시 손 흔들어 주세요. 예. 뒤에 한 명이 정체 모를 사람이 왔습니다. 예. 어, 첫 번째, 하나님은 나의 변호사이시다. 예. 하나님은 뭐, 뭐라고요? 나의 변호사입니다. 변호사. 일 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하는 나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 나를 건지소서. 예. 내 송, 송사를 변호, 변호하시고 어, 간사하고 불의한 자, 자를 나를 건지소서. 예. 하나님은 나의 변호사입니다. 어, 우리 사복음서에 보면은 불의한 재판관이 있습니다. 불의한 재판관. 이 불의한 재판관은 돈, 돈은 알되 사람이 아주 야사빠른 사람입니다. 에, 그런데 그 마을에 아주 억울하면서 백 없는 여자 한 분이 살았어요. 이 여자는 자기 억울한 일을 이 재판관한테 가서 매일 가서 호소했습니다. 아이고 재판관님, 나 좀 좀 문제 좀 해결 좀 해주세요. 근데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 재판관은 돈도 없지 백 없는 이, 이 양반은 모른 체하고 계속 도망다녔어요. 아침에 출근하면도 나타나고 저녁에 퇴근할 때도까지 계속 그녀는 음? 자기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노래 외치고 그랬습니다. 어 그런데 계속 안 들어줬거든요. 근데 이 불의한 재판관은 어, 음, 돈을 백 안 쓰면은 돈 안 주면 안 해. 그런데 이 여자는 끊임없이 밤낮 주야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속 쫓아다녔습니다. 심지어 이 재판관이 꿈에도 나타날 정도로 이 그녀는 이 재판관 보면은 제발 좀 해결해주세요 좀. 그런데 어, 재판관이 나중에 손을 듭니다. 손 들어서 그의 억울함을 풀어줍니다. 자, 오늘 이 불의한 재판관도 우리의 어, 불의한 재판관도 이 여인의 문제를 풀어주는데 우리 하나님이 어찌 어, 우리 편이 안 돼서 우리 문제를 풀어주지 않겠습니까? 이 어, 세상적인 불의한 재판관도 우리의 어, 그녀의 문제도 해결하는 같이 우리의 변호사인 우리 하나님은 내 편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할 때 주님께서는 들어주시라 믿습니다. 아멘. 자, 성령님은 나를 인도하십니다.
삼 절에 보면은 주의 빛과 주의 진리로 나를 인도하시고 거룩한 산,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신다. 예. 우리의 발걸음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계획이 어떠할지라도 나의 계획대로 울뜰길에 뭐 이렇게 해도 주님께서는 인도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이 끊임없이 나를 간섭하시고 나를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고 나의 어, 스승 되시고 나의 변호사 되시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인도를 받아서 거룩한, 음, 거룩한 산에 이르고 주께서 계신 곳까지 우리가 이르게 되는 겁니다. 예. 우리가 매일 이렇게 말씀을 어, 큐티인데요. 어, 큐티 말씀을 묵상하면서 끊임없이 성령의 인도를 받을 줄 믿습니다. 나의 생각, 나의 생각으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실까? 성령님이라면 어떻게 나를 인도하실까? 성령님께 인격적으로 여쭤보세요. 성령님을 의지해 보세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보세요. 그러면은 주의 빛과 주의 진리로 나를 인도하시는 겁니다. 이 진리는 곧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우리가 멀리하면 안 돼요. 우리가 단순히 체험적인 신앙으로 하면 안 되고요. 말씀을 근거로 하여 말씀이 가고자 가고 말씀이 서는 데는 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말씀과 함께 동행해야 되죠. 그러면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겁니다. 아멘? 예. 우리의 성, 우리 성도는요, 많은 사람이 애통하면서 끝내는 경우가 많아요. 애통하면서 끝내지 말고 기도로 이겨내자 합니다. 기도로. 자, 밑에 본문에 보면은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오 절의 말씀이 있죠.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 어찌하여 불안하는고. 이건 애통입니다. 애통.
음. 우리가 애통한 심정으로 성도가 여기서 마치는 될 게 아닙니다. 돌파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돌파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기도로서 이겨내야 됩니다. 어, 아담 이후로는요, 공중권세 잡은 자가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우리의 피난처는 교회밖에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도요, 우리가 믿음을 십자가를 단단히 붙들고 보혈의 능력, 어, 그 예수님의 에, 그 공로를 붙들지 아니하면은 우리가 아, 이 세상을 이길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며 이겨내라. 기도하며 이겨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이 어려운 애통하는 가운데 기도하며 이겨, 이겨내는 성도가 진짜 성도입니다. 요한복음에 다 일곱 개 교회에 말씀하시는 말씀이 한결같습니다. 이겨내라고. 좋은 교회도 있고요, 안 좋은 교회도 있고, 착한 교회도 있고, 안 착한 교회도 있고, 뜨거운 교회도 있고요, 또 이단 교회도 있고요, 그리고 믿음이 좋은 교회도 있고요. 근데 대부분 어, 시대의 조류에 흘러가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끝까지 이겨내라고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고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배교가 무성한 이 시대에 여러분들 끝까지 기도하며 이겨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기도와 찬송을 구할 때 주님이 나타나서 도우심으로 우리를 어떻게 하십니까? 승리케 하십니다. 아멘? 예. 감사한 이야기죠. 예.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은 나의 변호사이고요. 주님은 나를 인도하시고요. 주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해 나갈 때 우리가 이 애통함 가운데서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성령의 인도받아 애통함에서 이겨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제가 늘 강조하는 거 그냥 가지 마시고 한 삼 분 동안, 응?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요? 내 안에 집어넣으라. 내 안에 집어넣어. 응? 이 말씀을 오늘 하루 어, 든든히 어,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를 향한 나의 사랑을 주께 고백하게 하소서. 아름다운 주의 그 안에 살며 주께 복음 하소서. 주님의 말씀 선포할 때 당당한 순종하리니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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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승리되는 하루 되게 축복합니다.